택한 말씀은 신약 성경 가운데 가장 난해한 구절, 가장 어려운, 가장 해석이 다양한, 종잡을 수 없는 것으로 아주 손꼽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넘어 <clears throat> 더 어려운, 더 그러니까 왈가왈부 하여튼 말이 많은 그렇게 없어요. 그 구절을 일부러 택했습니다. 모의고사니까. 문제는 뭐냐면 왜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비웃었나였습니다. 비웃었나입니다. 미리 말씀드릴 것은 정답은 없습니다. 성경은 정답이 없는 책입니다. 어떤 사람은 성서에 모든 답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어색한 얘기지만 성서는 나에게 질문하는 책이지 나에게 정답을 받아주는 정답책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항상 문제를 일으키지요. 안티콥, 인터콥이나 전광훈이나 뭐 다 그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질문을 찾아가야 됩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왜 비웃었을까? 보통요, 예수님과 바리새인과 계속 신약성경에 보면 이 충돌이 나오잖아요. 그랬을 때 바리새인들의 반응은 이제 두 가지죠. 하나는 화, 분노하는 거, 예수에 대해서 저런 처죽일 뭐 이렇게 분노하는 거. 또 하나는 어떤 죄의식, 자책감, 마음의 찔림을 가지고서 투덜투덜 하면서 돌아서든지 하는 두 가지입니다. 근데 이 두 가지가 아니고 이걸 이번 경우에 비웃었어요, 예수를. 비웃는다는 건 어떤 건가요? 비웃는다는 것은 한마디로 자기가 어떤 면에서 우위에 서 있다. 내가 너보다 뭔가 낫다고 생각할 때 비웃을 수 있지 낮은 자와 높은 자를 비웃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예수를 우습게 생각하는 그런 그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오늘은 좀 정신분석학적 접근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정신분석학적으로 보면은 이 자본주의의 신은 돈입니다. 그죠? 돈을 의식하지 않고는 아무 행동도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면 좀 무리가 있겠고, 뭐 자본주의 사회의 모든 행동 양식에는 그 배경에는 돈이 깔려 있죠. 그것이 정상이죠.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을 섬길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수보다도 돈을 더 믿습니다.
예수보다도 돈을 더 믿어요. 확실합니다. 아주 고백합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내가 돈을 아무리 믿어봤자 나에게 아무런 베네핏이 없어요. 돈 믿는다고. 그러나 예수를 믿고 따르면은 많은 영감을 얻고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돈 아무리 열심히 믿어봤자 나한테 주어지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예수를 정말 믿었을 때에는 내게 챌린지를 제게 주고 내게 많은 것을 줍니다. 이런 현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여기서 그 선택의 고민을 여러분한테 누가 돈이냐 예수냐 택하라 뭐 이렇게 그렇게 얘기할 도전이 있어요? 없죠, 사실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가 언제 있을까 싶지만은 우리는 알게 모르게 크고 작은 일로 그런 순간에 직면하게 됩니다. 무의식 속에서. 그럴 때 대부분은 무의식적으로 나에게 유익이 되는 돈을 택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무슨, 난 그런 적이 없는데? 이렇게 생각이 되실지도 모르겠어요. 여기서 그 두 주인, 돈과 하나님, 이 문제는 꼭 돈과 하나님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 가치와 이익의 문제입니다. 누가 우리에게도 너 돈을 택할래 예수를 택할래 누가 그렇게 물어요? 그런 건 없습니다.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 거와 나에게 이익을 추구하는 거와 갈등은, 이 갈등과 긴장은 우리의 삶에 늘 있습니다. 찾아보면 늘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에 본문은 여기서 말하는 것은 가치와 이익의 갈등과 긴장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문제를 얘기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예를 하나 들으면요. 저희 그 후배들 가운데 돈 문제만 없으면 목회를 아주 잘할 것 같은 후배들이 참 많아요. 돈 문제만 없으면. 차라리 저 사람이 돈을 선택했다면 아무런 고민이 없었을 텐데 예수를 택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이 다 돈 문제만 택해서 살잖아요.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굳이 예수를 택했어요. 그래서 항상 돈과 예수 사이에서 갈등하고 고민하는 균형이 잘 맞지 않는 그런 모습을 많이 봅니다. 좀 아주 구체적인 예를 하나 드려야 되겠네요. 아무래도.
제가 80년대 말에 광명시에서 이제 빈민 활동을 할 때 한 번 87년에 큰 홍수가 났어요. 그래가지고서 막 그 사방에서 구호품이 이제 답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호품이 워낙 많이 와서 그거를 좀 잘 골라서 뭐 이렇게 품질을 골라서 할 필요가 있어서 거의 큰 그러려면 이제 시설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청소년 센터가 광명시에 새로 막 그때 지워졌어요. 세워졌어요. 그래서 얘기를 했더니 그 강당을 쓰라 그래서 강당에다 이제 물건을 이제 펼쳐놓고 한 일주일 동안 막 물건을 다 고르고 분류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그 일주일 동안 거기를 들락말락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야, 내가 여기 취직을 해서 일을 하면 좋겠다. 왜냐하면 동네도 그 근처니까 뭐 내 빈민촌 활동하는데 빈민 활동이라는 게 좋게 얘기해서 빈민 활동이지만 나쁘게 얘기하면 룸펜 생활이거든요. 뭐 아침 늦게까지 찾아빠져 자고 슬슬 걸어 나와서 돌아다니면 되는 거니까 일에는 지장이 없으니까 여기 취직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거기 취직을 하는 건 저한테는 어려운 일이 하나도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그 청소년 연맹의 총재가 육군 대장에서 바로 예편한 사람이에요. 그 당시 이제 전두환 때니까요. 근데 그 당시 육군 참모총장이 누구냐면 박희도 대장입니다. 박희도 대장 우리 처삼촌이에요. 그 양반한테 얘기하면 거기 들어가는 건 뭐 아무것도 아니죠. 껌값이죠. 거기 뭐 청소년 다 직업에 들어가는 거죠. 고민 참 많이 했습니다. 일주일 내내 야, 박 대장한테 찾아가서 얘기를 해 말어, 얘기를 해 말어. 이게 저의 갈등과 고민이었어요. 그때에 제 뇌리에 생각하는 게 뭐냐면 돌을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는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예수에게 마귀가 마지막으로 한 시험 아니었어요? 내가 지금 근데 박희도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시잖아요. 5일 무슨 12, 12 오적에 한 사람 아닙니까? 육군 참모 원스타 때 육군 참모총 들어가가지고서 육군에 들어가서 육군 참모총장을 끌어 체포한 사람 아닙니까? 아무리 지방관이라고 해도 그 사람은 역사에 오점을 남긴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한테 가서 내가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하면 결국 제가 떳떳하지 못할 거 아니겠어요? 이건 극단적인 예입니다만은 우리에게 어떤 때는 나에게 현실적인 이익이냐 원칙이냐 이런 고민할 때가 있죠. 있습니다. 이런 거죠. 두 주인 문제를 꼭 하나님, 예수, 아니죠. 하나님 돈 이렇게만 이렇게 생각할 문제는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한 주인만 섬기며 사는, 고민 없이 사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우리는. 이게 두 주인을 섬기면 문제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중세시대의 수도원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수도원은 어떤 곳인가요? 완전히 한 주인만 섬기는 곳 아니에요. 하나님만 섬기는 곳 아니에요. 그러나 그랬나요? 아니에요. 수도원 안에, 그 고립된 수도원 안에도 여전히 두 주인의 문제가 그 안에도 남아있어요. 그것이 세상의 삶의 표현입니다. 여기에 모순과 갈등이 있고 정답이 있습니다. 돈이 중요하지 않다, 현실의 이익이 중요하지 않다, 이런 게 아니지만은 돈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없다고 생각할 때 오는 결과를 말하는 거죠. 자, 이제 문제로 돌아가죠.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얘기했을 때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를 비웃었을까요? 당신이 현실을 모른다. 어? 당신이 뭘 몰라. 그러니까 그런 소리를 하지. 아마 이런 거 아니었나 싶어요. 그런데요, 성서를 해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럼 앞에 쭉 얘기한 것은 어땠을까? 예수님이 정말 현실을 모르는 얘기를 했을까? 여러 가지 이 성서를 해석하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방법은 해학과 풍자적 해석입니다. 예수님이 너희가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어. 그런데 아니 두 주인을 섬기고 있어. 그런데 한 주인을 지금 섬기고 있다고 고집하는 거야. 쌩까는 거야. 사람은 그렇게 한 주인을 섬길 수가 없는 거야. 그게 쉬운 게 아니야. 이런 얘기가 아니었겠느냐. 그러니까 풍자적 요법. 요 앞에 내용을 쭉 설명하면 이따 이제 토론 시간에 설명할 수 있죠. 하겠습니다만, 풍자적, 예수님의 해학과 풍자적 대화법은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현장에 왔을 때 나중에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맨 끝에 예? 예, 돌로 쳐라 하기 전에 유명한 말씀을 했잖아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는 이미 간음한 자니라. 그 구절을 읽고 모든 남자들이 전부 다 고추를 잡고 쫄려야 됩니다. 그 말 맞잖아요. 그 얘기는 뭔 얘기냐면, 그래? 바리새인들이 아주 거룩한 채 하고 우리는 뭐 저 창녀와 같지 않고 할 때, 그래요? 여자를 보고 안 꼴려?
이 얘기 아니겠느냐? 여자를 보고 꼴리지 않아? 이런 얘기. 자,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이 그 얘기 전에 뭐라 그랬냐면은 말씀에 원수는 미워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지만 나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한다. 이 말은 진짜 원수를 사랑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바리새인들과의 긴장된 대화 속에서 바리새인들이 자기는 의롭고 자기는 이웃을 사랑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네가 정말 이웃을 사랑해? 원수를 사랑할 정도가 돼야지 사랑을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이를테면 이런 식의 대화, 이런 풍자와 상대방을 뒤통수를 치는 대화, 이런 대화의 하나의 방법으로 해석하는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두 주인을 한 주인을 섬긴다고? 어림없는 소리 말어. 다 두 주인을 너희들이 섬기고 있어. 이런 풍자적 해석, 이런 해학적 해석, 이런 식으로 이 얘기를 한 것을 바리새인들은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습게 생각한 것이 아닌가, 비웃은 것이 아닌가 라고 하는 해석입니다.